안녕하십니까. NHS 취재의 재미 취미 동아리 방송을 시작합니다.
울산 인물여행, 오늘 만날 인물은 누구죠?
네, 외솔 최현배 선생이십니다. 취재 현장 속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럼 외솔 기념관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럼 외솔기념관을 들어가 볼까요? 한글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신 외솔 최현배는 교육자, 국어학자, 한글학자뿐 아니라 독립운동가이며 한글이 목숨이다 라 하시며 뿌리와 어린 한글을 지키기 위해 애쓴 분입니다. 일제강점기 때 우리나라의 한글이 흔들릴 때도 끝까지 지켜내셨죠. 외솔의 고향, 우리 울산의 한글날 행사 현장으로 가볼까요?
울산에서는 해마다 빠지지 않는 외솔 글짓기 대회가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
이 행사야말로 그 행사, 복구 행사 못지않게 중요하기 때문에.
학생들의 글짓기 행사가 이어지는 동시에 바깥에서는 캘리그래피전도 열리고 있네요.
그 밖에도 울산에서는 한글과 관련된 다양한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아, 사랑의 메신저 까마귀 기자가 도착했네요. 까마귀 기자! 안녕하세요. 저는 옛날에 견우와 직녀를 이어주었던 사랑의 메신저 까마귀예요. 다른 곳을 여행하러 갔다가 너무 추워서 제 고향이 따뜻한 울산으로 돌아왔어요. 아하! 울산의 고향인 외솔 최현배 선생님의 뜻깊은 만남을 위해 이 사랑의 메신저 까마귀는 날아갑니다. 울산 친구 외솔 한글.
이보게 외솔.
아니 스승님, 잘 지내셨습니까?
놀라지 말게. 세종대왕님도.
전하!
사랑의 메신저인 울산의 까마귀 도움으로 우리가 이렇게 만나게 되었네.
한글을 사용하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모르겠습니다. 글을 몰라 억울한 백성을 위해 한글을 만들어주신 것 정말 고맙습니다.
한글은 세종대왕님의 백성에 대한 사랑이지요. 그리고 스승님, 우리나라도 일본으로부터 되찾고 한글도 되찾았습니다. 광복이 되기 전 돌아가셔서 마음이 안 좋았습니다.
다 알고 있네.
자네들이 자랑스럽소. 우리 한글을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지켜주어 경들 덕분에 내가 편히 눈을 감고 있소.
네, 정말 훈훈한 만남이었습니다.
우리가 한글을 바르게 사용하고 한글을 사용하는 모든 곳에서 백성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게 바로 세종대왕과 외솔 선생님의 바람이겠죠? 이어서 우리 어린이 친구 이야기도 들어볼까요?
세종대왕님과 외솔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외솔 최현배 선생님은 울산에서 살았다고 하니 더 자랑스러워요. 저도 최현배 선생님처럼 우리 한글을 사랑하고 지키며 울산을 빛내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여러분들도 울산을 빛낼 인물이 될 수 있을 거예요.
한글도시 울산 어린이들의 외솔과 한글사랑 모습을 끝으로 보내드리면서 오늘의 울산 인물여행 외솔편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취재의 재미, 취미방송 문유빈,
박송이었습니다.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 훈민정음은 국보 70호죠. 조선의 제4대 왕 세종대왕 님께서 만드셨죠. 독창적이고 과학적인 표기체계, 한글보다 뛰어난 문자는 없죠. 유네스코 세계기록 유산의 등재 1997년. 세상에 어쩜 이렇게 신비한 걸 만드셨을까요? 우리가 앞장서 지켜가야겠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읓, 키읔, 티읕, 피읖, 피읖. 대단하죠? 정말 반하겠죠? 대한민국 훈민정음 한글학자 최현배는 울산의 자랑, 외솔 정신 이어가는 한글 도시 울산 한글의 소중함을 잊지 않기로 약속해줘요. 안녕. 울산하면 외솔이 생각나고 외솔하면 한글이 생각나요. 울산과 외솔은 닮았어요. 울산 친구 외솔 한글.